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쏘. 했죠? 손 바꿔. 바꿔. 왼손이 여자 왼손. 어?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쏘. 했죠? 이때 오른손이 잡아야 돼, 여자애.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쏘. 했죠? 이때 왼손이 여길 잡아야 돼. 여기 밑으로 빼. 자, 보세요. 이렇게. 자, 이제 가요. 그 다음 왼손으로 가는 거야. 다섯, 여섯, 또 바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다시 한번. 자, 따라가세요. 다섯, 여섯, 하나, 둘이면 나 왼손에 여자 왼손. 자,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쏘. 했죠? 그럼 봐봐요, 나. 요 손을 겨드랑이에다 낄 준비해야 돼, 이렇게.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쏘. 둘에서 오른손이야, 지금. 하, 셋, 넷, 다섯, 여섯, 쏘. 자, 왼손 밑에 놔고 손 바꿀 거야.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바꿔, 오른손. 셋, 넷, 다섯, 여섯, 쏘. 이렇게 돼야 돼, 나. 그 다음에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원동에서 울었던 천도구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발전기가 빵 웃었다며 덩실덩실 춤을 추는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힘들어 그래도 내가 낳지요. 꽃사슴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킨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침낮에 아들놈이 없는 세장가 마음의
즐겨보자.
별빛으로 내 작은 모습을 잠 못 이뤄 찾아왔네 그 집 앞. 불빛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 앞.